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Super shy, super wanna tell you that I'm super shy, super shy. You don't even know. Was love drunk. Now I'm sober enough. Every won't be the last anymore. 눈빛 그 하나로 세상 잊지 말아요. 꽃이 피고.
OpenAI, 예, 그걸로 하셔도 되고 얘는 거의 custom한 찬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점심을 먹고 왔고 요즘 점심시간 같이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가지고 영어 공부, 전화 영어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퇴근을 해서 밥을 먹었고 오늘 7시 10분에 수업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혹시라도 만약에 퇴근 후에 일정이 있으시다면 오전 6시부터 밤 12시까지 수업 시간이 진짜 다양하게 제공되니까 여유 있는 시간대에 선택해서 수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수업을 듣고 오겠습니다.
Continue to our next activity. Let's practice some words, okay?
Okay.
Mhm.
Maybe three times a week.
It's a very simple one. <laughs> How about the second word?
I want the water to boil. <laughs>
Ways to cook using heat.
Boil, simmer, fry, and
So many things. <laughs> Most popular, most famous food is 떡볶이.
Ah, yes.
네, 이렇게 수업을 들어보았는데요. 확실히 유폰 GPT로 먼저 예습을 하고 그 다음에 수업을 들으니까 말할 때 부담도 훨씬 줄고 강사님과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어가지고 진짜 좋더라고요. 요즘 AI로 영어 공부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실제로 관련 어플로 공부를 해봤는데 AI만으로는 상대의 말하는 억양이나 의도 그리고 실전 감각을 익히기에는 약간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민병철 유폰은 외국인 강사님들과 1대1 실전 수업을 중심으로 수업이 가능하고 여기에 유폰 GPT가 수업 준비나 복습을 도와주니까 예습, 실전, 복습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학습 사이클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확실히 공부 효율이 훨씬 잘 나는 느낌이에요. 게다가 수업은 모두 TESOL 자격을 갖춘 외국인 강사님이 진행을 해주시기 때문에 수업 중에 실시간으로 정확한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더욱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오늘 수업은 끝났고 다음 수업 전까지는 강사님이 제공해주시는 1대1 맞춤 피드백 파일을 바탕으로 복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Loving is good as they say. Now I'm so lonely. Oh, I wish I find a feel that love isn't real. Cupid is so dumb. I give up.
여러분, 저 이제 퇴근하고 집에 왔고요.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복습을 까먹을 뻔했는데 민병철유폰 앱에서 알림을 보내줘가지고 놓치지 않고 복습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제가 지난 2주 동안 유폰을 통해서 공부하면서 느낀 점은 UX가 정말 편리하다는 점이었는데요. 보통 작심삼일로 그냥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유폰은 루틴을 형성해주는 커리큘럼 덕분에 꾸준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 먼저 유폰 GPT와 스스로 학습을 통해 수업을 예습하고 외국인 강사님과 1대1 수업을 통해 AI만으로는 학습하기 어려운 내용을 보충하고 마지막으로 1대1 피드백 파일을 토대로 유폰 GPT를 사용해서 복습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어서 단순하게 수업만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공부 루틴을 만들어준다라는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저는 오늘도 수업이 있는데 오늘은 비즈니스 주제로 수업을 들어볼 예정입니다. 해당 콘텐츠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 확실히 회사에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비즈니스 회화 표현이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저한테 도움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잘 수업 듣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3,000개가 넘는 오리지널 콘텐츠가 있기 때문에 본인 레벨에 맞는 원하는 주제를 선택해서 지루하지 않게 영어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같이 갑자기 야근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스케줄이 일정하지 않으신 직장인분들에게 정말 좋았던 점이 보강제도 무료 체험 그리고 100% 만족 보강제도였어요. 특히 갑자기 수업 전에 수업을 취소해야 되는 경우가 생겼는데 당일 취소도 자유로웠고 100% 보강까지 받을 수 있어서 정말 든든했어요.
저 진짜 우리 얼마나 조마조마했게요. 이거 차에서 다치면 애들 이
Carrots into thin pieces. To peel the carrots, remove the skin. If you want small pieces, you can dice the
Good. Now the next word is slice. You slice in a. Now make your own.
Cut into pieces, slice, peel, and dice.
Great, great reading. Now make your own sentence. And so you can also read. There we go.
I am able to chop vegetables.
All right. You also gave me a
조금씩 올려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敵は船に上がろうとしてこない。これが仮説を裏付けてる。でもそれは、向こうも決してこちらを舐めていないってことだけど。
私の個性、詳しく言うわね。私は跳躍と壁に。
제가 현재는 하루 20분으로 주 3회, 한 2주 정도 민병철 유폰을 활용해서 전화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수업을 꾸준히 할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유폰 알림 덕분에 자연스럽게 공부 루틴이 잡히더라고요. 유폰 알림이 단순히 수업 시간이 됐어요 이렇게 알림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약간 제가 쉬지 않고 학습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리듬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 학습 패턴을 기억을 해가지고 놓칠 것 같은 순간을 정확히 짚어주니까 억지로 하는 공부가 아니라 지속 가능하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던 것 같아요. 민병철 유폰 전화영어가 궁금하시다면 무료 체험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는데요. 체험만으로도 5개 영역별 진단 레포트, 오픽, 토스, 예상 점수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나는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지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민병철 유폰과 함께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무료 수강권을 증정해드리는 댓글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 이벤트의 자세한 관련 사항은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남겨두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내돈내산으로 전화 영어 공부를 했었던 민병철 유폰을 이렇게 이벤트와 함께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민병철 유폰은 제가 생각했을 때 영어 공부나 전화 영어, 습관 기르기에 너무 최고인 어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독자 이벤트 꼭 참여하셔가지고 이제 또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만큼 저와 함께 영어 공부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벤트 참여 많이 많이 해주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